반갑습니다. 오늘은 상시일기입니다. 십일 과목 중에 상시일기는 작업취사 훈련 과목입니다. 상시일기 정의를 보면 당일의 유무념 처리와 학습 상황과 계문의 범과 유무를 기재시키는 공부법이 되겠습니다. 원불교 일기는 챙기는 공부가 핵심인 것 같아요. 챙기고 또 챙기고 유무념으로, 학습 상황으로, 계문의 범과 유무로 또 챙기고 또 챙겨서 아니할 일은 아니하고 할 일은 할 수 있도록 그 챙기는 공부입니다. 그래서 상시일기는 챙기는 공부임과 동시에 훈련 내용을 스스로 점검하는 공부예요. 하기로 한 일과 안 하기로 한 일을 자기가 점검해서 번수로 혹은 주의사항을 이게 적어놓고 대조해 보는 거예요. 얼마만큼 되었는지 안 됐는지 자기 스스로 훈련한 내용을 반조해보고 대조해보고 점검하는 공부가 상시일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악습에 물들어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고 또 바로잡을 수 있는 공부법이 상시일기입니다. 상시일기를 통해 변화해가는 모습을 스스로 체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화요일 날도 마음 공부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유무념도 잡고 또 일기도 쓰고 이러면서 같이 의견을 나누고 공부를 해보는데 스스로 자기가 얼마만큼 변화됐는지를 느끼고 다른 사람이 알기 전에 내가 먼저 아, 내가 이렇게 변해가고 있구나 이것을 알고 자기가 더 공부심을 내는 그런 공부가 상시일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들 훈련 데리고 갈 때 청년의 친구가 훈련에 같이 따라가고 싶다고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운전병 출신이라고 자기가 이제, 어, 훈련, 다른 사람들 훈련하는데 끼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도움이 되겠다고 해서 운전을 맡았어요. 운전을 맡았는데 평소처럼 이렇게 운전하고 가면은 평소 마음이 나죠. 제가 조수석에 앉아 있는데 운전하고 가다 갑자기 막, 막 이렇게 막 말을 나와요. 우리 말로는 이제 신발을 던진다고 그래요. <laughs> 앞에 막 끼어들고 운전 좀 서툴게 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참 듣다가 제가 야, 너는 참 신발을 잘 던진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그렇게 챙겨보지는 그런 자기 마음을 챙겨보지도 않고 살아왔다가 옆에서 교무님이 그걸 딱 짚고 챙겨주니까 뜨끔했던 것 같아요. 그러더니 힘을 딱 잡더니 그 다음에 그 목적지까지 가는데 한 번도 안 던지더라고요.
근데 그 훈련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 그 뒤로는 제가 그 친구가 신발 던지는 걸 못 봤어요. 그러더니 훈련 다녀와서 청년회 활동을 열심히 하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부회장도 하고 지금도 교당 열심히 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시 훈련이라고 하면 자기 스스로가 내가 점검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자기가 스스로 점검하지 못했지만 옆에서 교무님이 챙겨주는 그것 때문에 그걸 유무념 삼아서 아, 내가 평소에 신발을 많이 던졌구나. 안 던져야지. 이렇게 유무념을 잡아놓고 하니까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스스로가 변화되는 것을 느끼고 교당에 오면 내가 변화된다는 것을 알고 열심히 교당 생활을 해서 지금 많은 친구들도 같이 공부를 하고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상시일기를 통해서 자기 스스로가 변화되는 것을 점검하고 알게 되는 겁니다. 상시일기는 요지를 보면 유념무념의 번수를 조사 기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유념무념은 모든 일을 당해서 유념으로 처리한 것과 무념으로 처리한 것을 번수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일을 당하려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에는 유무념 공부의 최종 목표가 뭐냐면 모든 일을 유무념으로 처리할 수 있게 자기 마음을 대조하는 공부를 하자고 하는 거예요. 어떤 데에는 마음을 챙기고 어떤 데는 마음을 안 챙기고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자는 일, 안 하자는 일, 이걸 다 챙겨서 유무념으로 공부해서 그 자기의 안 하기, 안 해야 될 일들을 고쳐나가고 해야 될 일들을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는 공부를 해 나가는 겁니다. 취사하는 주의심을 가지고 한 것은 유념으로 하고 취사하는 주의심이 없이 한 것을 무념으로 정하고, 처음에는 일이 잘 되었든지 못 되었든지 그걸 챙기는 마음을 있었냐 없었냐 이거를 놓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좀 지나면 일이 잘 되고 못 된 것을 해야 돼요. 계속 내가 챙기는 마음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고 챙기기로 한 일이 잘 되었으면 유념으로 삼아요. 이제 공부가 점점 익어가고 되어지면 그 마음을 챙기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면 그것을 되고 안 된 걸로 기준을 잡아서 됐으면 유념, 안 됐으면 무념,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해나가요. 자기 스스로 바꿔나가고 변화해 나가고, 또 유념 무념을 계속 하는 게 아니고 그 유념 무념을 챙기는 마음을 챙겨서 됐으면 그 유무념을 띄고 또 다른 유무념을 챙겨서 잘 안 되는 유무념을 챙겨서 계속 대조하는 공부를 놓지 않아야 됩니다. 대산종사님 그 법어에 보면 유무념 대조 공부는 가까운 주변에서부터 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자기하고 멀리 자기와 관계없는 것부터 유무념을 잡으면 직접적으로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는가 이런 생각이 잘 안 들어요. 내가 처음부터 성불재중 이렇게 큰 원을 세워놓고 거기에 유무념 무념, 내가 성불재중의 마음이 났으면 유념, 안 났으면 무념 이렇게 해놓으면 그 마음이 너무 커서 직접적으로 내 생활에 변화가 되는가 안 되는가를 못 느끼기 때문에 마음이 안 모아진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나 가족과 관계하는 속에, 아니면 내 직장의 동료들과 관계하는 속에, 아니면 내 평소의 생활 습관 중에서 안 되지는 가까운 것부터 그것을 하나씩 챙겨서 그것을 점점 확대해 나가다 보면 점점 마음이 챙기는 마음이 늘어지고, 그 챙기는 마음이 마음의 중심이 되어서 어떤 일이든지 챙기는 것을 잊지 않고 유무념 공부를 계속해서 자기 스스로가 향상해 나가고 진급해 나가는 공부가 된다는 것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미래 세상에는 경찰이 이제 우리 잡으러 와요. 뭐 일 때문에 잡으러 와. 그래서 딱 보고 상시일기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다. 죄를 지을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그냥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법에 대조하고 공부에 정, 공부를 점검하면서 하고 안 할 일을 대조하면서 상시일기를 쓰는 사람 같으면 그 사람의 양심에 나쁜 일을 하겠냐. 그러니까 상시일기를 점검하고 있는 사람은 경찰이 봤을 때도 이 사람은 죄를 범할 사람이 아니다. 혹시 그 사람이 의심 살 만한 일이 생기더라도 그 사람은 범인이 아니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청에서도 관리를 뽑을 때 나중에 유무념을 대조하고 상시일기를 쓰는 사람을 먼저 뽑는데요. 그 일기를 쓰지 않고 유무념 대조를 하지 않는 사람은 관청에서 관리를 뽑을 때에도 그 사람이 항상 생각이 다른 곳으로 흐를 수가 있고 그 자기 마음에 대조하는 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맡겼을 때 정당하게 바르게 떳떳하게 해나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일기를 쓰고 유무념을 대조하고 상시일기를 점검하는 사람을 먼저 뽑는다. 이런 말씀을 대종사님께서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학습 상황을 기재해야 되는데 염불좌선, 경전 등 수양과 연구의 각 과목은 수시로 자주 챙겨야 할 과목이기 때문에 번수로 계산해요. 그리고 예회와 입선 등 정기적으로 챙겨야 할 것은 참석 여부를 대조한다. 경계를 당할 때마다 염불을 할 수 있죠. 마음에서 요란함이 일어날 때, 어리석고 그름이 일어날 때 염불로서 대체해서 그 마음을 가라앉힐 수도 있고, 미운 사람을 봤을 때도, 원망하는 사람을 봤을 때도 자꾸 염불로서 대체할 수도 있고, 혹은 자기가 시간 날 때마다 선을 해서 일 분 혹은 오 분, 십 분 이렇게 챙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정해놓으면 하루에 몇 번을 챙겼는가 하는 것은 번수로 계산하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법회에 나오고 또 뭐 일 년에 한 번 훈련에 참석하고 이런 것들은 참석했다? 안 했다? 이렇게 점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자주 챙기고 자주 챙기고 유무념을 챙겨야 될 것들은 번수로. 그래서 몇 번 몇 번, 처음에는 뭐 열 번, 이십 번, 백 번 이렇게 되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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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어들게 된다. 그리고 에, 좌선 상사님께서는 이 학습 상황을 기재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 중 얼마만큼 수행상의 학습에 안배했는지 그걸 점검해라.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면 그냥 이십사 시간을 그냥 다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시간을 얼마만큼 내가 공부하고 수행 시간으로 잡을 것인가 하는 것을 안배를 해야 돼요. 우리 학생들이 방학하면 생활 계획표 세우잖아요. 하루 중에서 뭐 어느 때는 자고 어느 때는 놀고 어느 때는 숙제하고 뭐 이렇게 적, 적는 것처럼 이, 이 하루를 놓고 보면 자기의 학습 상황을 정, 자기의 수양 공부 시간을 안배를 해서 아침에는 기도하고 낮에는 보훈하고 저녁에는 참회 반성하고 기도하고 또 염불하고 선하고 이렇게 해서 정해놔서 내 수행상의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이거를 딱 정해놓고 그 시간을 했나 안 했나 이렇게 점검해 보는 것도 학습 상황을 점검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계문의 범과는 번수를 기재한다 그랬어요. 계문을 효과적으로 기재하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계문부터 대조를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자신의 힘에 과한 계문을 기재하다 보면 자포자기하게 되고 스스로 포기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내 힘이 어느 정도인가 그 힘에 가당한 것부터 하나씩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급이면 보통급의 계문을 지키는 데 노력해야 되는데 내가 하루빨리 저 상정급이 되고 항마가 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보통급이야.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항마에 공부하고 출가에 점검하고 열애의 공부 표준을 갖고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자기의 힘에 맞춰서 보통급이면 보통급의 계문을 떼고 특신급이면 특신급의 계문에 맞추고 상정급이면 상정급에 맞춰서. 그래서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보통급은 몸으로 하는 죄업이에요. 그리고 이제 특신급은 입으로 하는 거, 상정급은 마음으로 하는 거. 그래서 처음부터 마음으로 하는 이 죄업을 탁 일시에 끊기가 어렵기 때문에 몸과 입과 마음으로 자기의 공부 실력에 따라서 조금씩 대조하고 그 번수를 계산하면서 계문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무조건 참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 실천해야 돼요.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욕심 경계가 있, 있게 되죠. 재생명리가 우리가 끊기 어렵지만 욕심 경계가 있게 될 때 이것을 자기가 살며시 바위로 눌러놓으면 그게 없어지겠어요?
그게 나중에 바위로 풀을 눌러놔도 나중에 보면 풀이 옆으로 다 자라더라고요. 안 죽어요. 자기의 속에 들어있는 그 나쁜 마음, 고질적인 악습은 안 끊어져요. 이걸 끊는다 끊는다 하지만 사실은 그걸 끊는다기보다는 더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걸로 대체하고 변화시키고 그쪽에 관심을 갖도록 하는 것이지, 이게 계문을 끊는다, 우리 마음을 끊어서 끊어, 끊어져요? 나중에는 그걸 끊는다고 끊는다고 하고 나중에 덮어놓고 있으면 더 큰 축적 압력이 돼가지고 나중에 한 번 미워할 사람, 한 번 얘기로 끝낼 사람을 모으고 모아서 나중에 열 번, 백 번을 참았다 터뜨리면 그 사람을 향해서 더 큰 무기가 돼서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참으라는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해서 실천을 해야 된다. 또 공부를 하려니까 계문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대종사님께서 삼십 계문을 정해놓고 계문을 지키라고 하셨으니까 내가 그 계문을 지켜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사람으로서 지극히 당연히 해야 될 일로 생각을 해서 계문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돼요. 내가 사람으로서 이것은 해야 될 일이 아니다고 하는 마음에 그것이 있어야 내가 그걸 안 하는 것이지, 내가 하고 싶은데 대종사님께 하지 마라 그랬어. 그러니까 그 말씀을 받들어야 되니까 그걸 딱 지킨다고 하고 있으면 얼마나 그게 두 개 서로의 괴리의 관계가 있어서 마음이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에 온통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람으로 당연히 지켜야 될 의무와 책임 통해서 내가 그 권리를 지킬 수 있는 자기의 행을 할 수 있도록 계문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이 계문은 하지 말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좀 괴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거보다 더 뛰어넘어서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는 것에 초점을, 할 수 있는 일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살생계를 지키는 동시에 연고 없이 상, 상, 생명을 상해하지도 말며 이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살생을 하지 말며 이러니까 살생을 안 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살생을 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살생을 하지 않는 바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살, 생명을 계속 살려버리면 죽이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죽이고 싶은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그 죽이는, 죽이고 싶은 마음을 절제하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그 죽이는 것만 보일 거예요. 근데 내가 살리는 거에 초점을 맞춰놓으면 죽이는 것은 눈에 안 보이고 살리는 것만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산종사님께서 경의편 삼십사 장에 살생계를 지키는 동시에 연고 없이 생명을 상해하지도 말고 도덕계를 지키는 동시에 의 아닌 재물을 취하지도 말고 간음계를 지키는 동시에 부부라도 남색을 하지 말 것이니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히려 긍정적이고 또 실천하고 올바른 일에 더 마음을 쓰면 내가 싫어하고 버려야 되겠다고 하는 그것이 스스로 없어지는 그런 공부가 점검이 된다는 거죠. 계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운 밤길에 갈 때 이렇게 중간중간에 놓여있는 불빛 같은 것 같아요. 고속도로도 가다 보면 캄캄해요. 그 캄캄한 길을 가다 보면은 이게 이 길인가 저 길인가 좌회전인가 우회전인가 이게 잘 모르지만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불빛을 하나씩 이렇게 밝혀놓으면 길을 원만하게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이 어리석고 또 잘못된 습관으로 길들여진 이 어두운 중생심이 계속 이어지면 그 길을 찾아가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계문을 중간중간에 다리를 놔가지고 내가 그 마음에 어두운 생각이 날 때, 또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려고 할 때 계문을 통해서 중간중간 밝혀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 길이 아니구나, 안 되겠구나, 안 해야겠구나, 이렇게 해서 점점 자기가 정당한 법의 길로 인도되어 가는 것처럼 우리가 이 계문을 그 안내, 밤길을 밝혀주는 안내 불빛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괴롭게 이것을 꼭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아, 나를 안전하게 정법으로 또 성불제중의 길로 안내해주는 안내의 불빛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계문을 지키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문자와 서식에 능하지 못한 사람은 태조사법으로 유념무념의 번수를 조사 기재한다고 그랬습니다. 대종사님께서도 예전에 글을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콩을 흰 콩, 검은 콩 이렇게 줘서 유념했으면 흰 콩, 무념했으면 검은 콩 그렇게 챙겨서 나중에 하루를 지나보면 흰 콩이 많은지 검은 콩이 많은지 이렇게 해서 자기의 마음을 대조하고 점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누구라도 이 상시일기를 기재할 수 있도록 해서 스스로 인격을 닦아나가고 정업을 돌파해 나가게 한 것입니다. 근데 공부한 사람, 글을 아는 사람, 또 지혜가 있는 사람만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고 지혜가 없고 또 덜 익히고 지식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것을 내가 인격을 닦아나가고 정업을 돌파해 나가는 데는 이 상시일기를 통한 유무념 공부를 해 나가는 거예요. 이 방법을 통해서 내가 인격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그 공부법을 밝혀주신 겁니다. 우리 공부는 챙기고 안 챙기는 사람은 있어도 유식과 무식으로 나눌 수 없어요. 무식한 사람이 무식한 것으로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강자약자 진화의 도를 보면 잘 모르던 사람이 더 빨리 알게 되기도 하고 더 먼저 알았던 사람이 나중 가게 돼요. 교당 나올 때도 그래도요. 자기가 이 입교시켜갖고 안내한 사람이 오랫동안 교당을 나오고 법호도 받고 법사도 되고 그러는데 안내했던 사람은 중간에 마음이 변해가지고 안 나오고 어디 가서 나쁜 짓 하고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런 걸 놓고 보면 그 사람이 하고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더 유식하고 무식한 걸로 우리 공부를 평가할 수는 없다. 그래서 예전에 부처님 당대 때에도 예, 형제가 있는데 형은 지혜가 있고 똑똑해요. 이 마하반타카야라는 형은 현명하기로 유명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똑똑해요. 경전을 보면 한 번 보면 다 읽어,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동생 주리반타카야는 좀 어리석어요. 지혜가 없어. 몇 번을 계속 경을 읽어도 이게 머릿속에 외워지지도 않고 잘 몰라. 그러니까 하루는 형이 계속 동생한테 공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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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하다가 도저히 이제는 이게 가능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이제 집에 돌아가라. 이러니까 이 동생이 저 사원 밖에 나와서 울고 있어. 그러니까 대종, 저 부처님께서 <laughs> 대종사님 입에 붙었네요. <laughs> 부처님께서 밖에 나갔다 들어오시다가 보니까 울고 있거든요. 왜 울고 있냐. 그러니까 이만저만해서 형이 도저히 가능성이 없어서 집에 가라 그래서 울고 있다. 그러니까 그러면 너는 집에 안 가도 된다. 너는 앞으로 내가 이제 시키는 것만 하면 된다. 그래서 흰 천을 줘요. 흰 천을 주고 너는 이제 경전을 볼 거 없고 이 천을 가지고 이 스님들이 다 벗어놓은 신발을 보면 더러워져, 더러워져 있으면 그 신발을 깨끗이 닦아라. 넌 그것만 해라. 그러니까 그거는 할 수 있잖아요. 글을 읽고 외우라는 게 아니고 천으로 그 더러워진 신발만 닦으라니까 다 다니면서 어느 신발이 더러워졌는가 계속 이렇게 닦아요. 닦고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처음에 부처님께 받을 때는 흰 천이었는데 오랫동안 이 천을 닦다 보니까 천이 더러워졌어요. 아, 왜 흰 천이 더러워졌지? 이걸 보면서 아, 세, 이 모든 만물은 그대로 있는 것이 없다. 변화되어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변화되는 과정이 그 변화되는 과정을 스스로 깨쳐 알아버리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대중, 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상 모든 만물은 그대로 있는 것이 없고 모두 변화된다 하는 말씀이 바로 이거하고 깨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 말씀드리니까 부처님께서 그렇게 중요한 것을 깨쳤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그 천보다도 더 빨리 더러워진다. 또한 그 더러워진 마음을 다시 맑게 밝히기 위해서는 더 오랜 시간 공을 들여야 된다. 너는 그것을 잊지 말고 그 마음으로 공부심으로 공부를 해라. 그러니까 꼭 경전에만 법이 있어요? 꼭 그 경전을 외우고 모든 경전을 다 이해해야만 자기가 깨침을 얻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자각이 열리면 깨침을 얻는 거예요.
그 태조사법을 통해서 유무념 점검을 통해서 자기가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먹는 순간에 그것이 길이 열려서 그 모든 만물의 이치를 스스로 깨치고 밝은 지혜가 솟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자. 내가 못하니까, 나는 나이가 많으니까 이렇게 생각해서 공부를 안 할 수 있지만, 우리 상타원님 계시는데 그 단별로 이렇게 일기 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이렇게 일기 살펴보니까 제가 사진 찍어놨어요. 언제 어느 때 이제 뭐 원광하든지 언제 신문에 하든지 우리 연세가 많으신 이 할머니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다 한번 이게 한번 글도 한번 써보려고 사진 찍어놨는데, 하루 동안 있어지는 모든 시간을 일시도 안 놓치고 거기에 약을 먹는 시간, 병원 가는 시간, 무슨 시간, 무슨 시간 해가지고 다 삼십 일 한 달 동안을 체크해 놓은 거 보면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도 공부가 그렇게 아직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타원 일기를 보면서 제가 마음을 한 번 더 챙겼는데, 우리가 꼭 나이가 젊고 똑똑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하자고 하는 거, 이 상시일기를 하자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마음 챙기고 안 챙기는 마음이 있냐 없냐만 우리가 스스로 챙겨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이 없으면 다시 챙기고 또 챙기고 해서 공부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한 목적이지, 내가 더 알고 덜 알고 이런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더욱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상시일기장이 저승의 재판문서다 이렇게 해서 염라국에 가면 이 재판관이 이렇게 딱 일생 동안 살았는데 어떻게 살았는가 이렇게 해서 자기 저승에 가면 일지가 딱 적어져 있대요. 그 사람이 살아온 일생을 딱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아, 이 사람은 착한 일을 얼마 하고 나쁜 일을 얼마 했다 이래서 그걸로 해가지고 그냥 벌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상시일기를 잘 기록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상시일기장을 가지고 가서 재판관의 그 점검, 그 목록하고 같이 대조해 보는 거예요. 아, 이건 이거 틀렸네요. 이렇게 정확하게 점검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상시일기다. 아시겠어요? 그 정, 그 저승에까지 가가지고도 떳떳하게 내가 이렇게 공부했다. 내가 빈틈없이 공부했다. 이렇게 죄를 짓지 않고 복을 닦아왔다 하는 것을 당당하게 내놓을 수 있는 게 상시일기장이다. 그래서 우리가 상시일기를 통해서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공부길을 제대로 알아가고 복과 지혜를 닦는 법을 익혀나가고 내 자녀와 가족만이 아니라 더 많은 세상에 쓰임이 되도록 나를 더욱더 성장시키는 공부를 상시일기를 통해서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챙기고 또 챙기는 공부로 더욱더 우리가 공부길을 닦아나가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